당산에서 신나리. 비 오는 새벽 요강을 몇 번이나 비워낸 할머니는 내가 잠에서 깰까 아침이면 부엌에 가 우두커니 앉아 있었다. 약을 많이 먹어 몸에서 썬내가 났다. 나한테는 미묘한 매실 냄새가 비가 퍼붓는데도 두 냄새가 멈추지를 않았다. 푸른 눈을 보기만 해도 가슴이 떨린다던 엄마는 절대 할머니 곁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다. 시골에 살면 우울증에 걸린다나. 나 어릴 때 친구 하나가 너희 엄마 불 꺼진 매장에 혼자 앉아있더라 전해준 적이 있다. 할머니는 방에 걸린 무수한 액자들과 함께 살고 있어 나는 양심이 없으므로 엄마에게 몇 마디를 했다. 얼마나 불쌍한지 외로운지 결국은 심심한지. 할머니가 엄마는 고집 있고 성질 나빠 아빠랑 살기 어려웠을 거래. 우리는 웃다가 콧물을 흘렸다.
다음날 어떻게 잘 지낼지 생각하느라 도통 밤에 잠을 못 잤다. 희망을 벗어날 길 없어 욕망을 추스를 틈 없이 이른 아침 아이돌 노래에 맞춰 산책하다 고추밭에서 누군가 칼로 난도질한 복권 여러 장을 발견하기도 했다. 내가 죽은 삼촌 방에 앉아 뭘 하는지 할머니는 모른다. 노래기 잡고 거미랑 싸우며 그냥 해보는 데까지 해보는 겁니다. 이를 갈면서도 이를 숨기느라 진을 빼고 같이 목욕을 하자더니 결국 혼자 손으로 몸을 문질러 닦았다. 나가 있으랬어. 나가 있었다. 할아버지 생전에 할머니가 비누로 씻고 밥을 차리면 비위 상해서 못 먹겠다고 상을 물렸다고 한다. 그깟 소리 듣기 싫어서 그때부터 물로만 문질러 닦았다는데 이도 없고 밥 먹고 솟아야 할 기력도 권태도 없어 보이는 할머니와 저녁을 먹는다. 기름진 음식이 먹고 싶어 우유에 탄 진한 커피도 마시고 싶어 죽겠다는 와중에 어김없이 체한다. 할머니가 내 커다란 배를 문질러 준다.
늙은 엄마를 사랑하지 못할까? 눈물 찔끔 흘리는 내게 희망이 절망이 될까? 한 글자 쓰는데 벌벌 떠는 내게 마을의 수호신 장성처럼 너무나 큰 할머니. 끈질긴 여름밤 비는 쏟아지고 미물들이 발광을 한다. 할머니 옆에 꼭 붙어 잠이 들었다. 꿈속에서 그 우뚝 선 자존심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김사인, 손택수, 홍사영, 진은영 시인의 심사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안으로 함몰되지 않고 타자를 향해 조심스럽게 몸과 마음을 돌리는 시적 운동이 느껴지는 작품들이었다. 할머니에서 어머니 그리고 나에게로 이어지는 여성 서사의 저력을 육화한 수작이다. 독백이나 넋두리 수준의 사담에 연루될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그 또한 상투화된 기우로 만들어 주었다. 고부의 갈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푸른 논을 보기만 해도 가슴이 뚫린다던 엄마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군요. 절대 할머니 곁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다. 시어머니를 대면하고 싶지 않다는 말이군요. 시골에 살면 우울증에 걸린다나 대부분의 며느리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음은 할머니의 마음입니다. 할아버지 생전에 할머니가 비누로 씻고 밥을 차리면 비위상해서 못 먹겠다고 상을 물렸다고 한다. 할머니의 고초였습니다. 할머니 옆에 꼭 붙어 잠이 들었다. 꿈속에서 그 우뚝 선 자존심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산전수전 겪은 할머니죠. 다 옛날에는 그랬지 않습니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신나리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비타민입니다. 인격이건 태도이건 스타일이건 무엇이건 간에 가장 위대한 것은 간결함이다. 롱펠로우.